제대로 못 캐게만 계속 이렇게 신경 쓰게끔 만들어주다가 예.
하나 더 지었죠.
게이트입니다, 이승훈 선수.
확실하게 확실하게 깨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이거 미네랄 물지 마! 미네랄 물지 마! 이거예요.
와! 들어와서 드론들을 몰고 다니고 있는 이승훈 선수.
예.
자, 드론도 두 방에 쌓입니다.
예.
둘러싸인 자, 투신이 드론으로, 투신이 드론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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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아있기만 해도 됩니다.
우와! 와, 진짜 잘했어.
왜냐면 어차피 그 살아있기만 해도 저글링에 끌렸어요.
어, 끌었어요.
끌렸어요.
끌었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당하면은 안 되죠.
그렇죠. 안 되죠.
예, 박성, 박성준 저글링 컨트롤의 달인인데 더 잡혔죠.
예.
이번 이번 공격도 사실 막힐 가능성이 높아요.
둘러싸입니다. 이승훈 선수 둘러싸이고 뒤에 반대로 깨는데 probe 싸우고 있는 이승훈 선수 치를 살아납니다. 저를 살아납니다. 자, 교대, 교대, 아, 교대 못했어요.
예, 예.
교대 못했어요.
예. 그래도 zealot 두 기가 딱 튀어나오면서 결국
저글링 좀 과도하게 많이 뽑, 과도하게 많이 뽑은 감이 있는데요.
많아요, 많아요.
이거 뭐 뚫고 올라갈 수 있는 것도 아닌데 뭐.
전진 게이트만 막아내게 되면 그 이후에 주도권, 그러니까 공격권은 무조건 박성준 선수에게 있거든요.
뮤타가 쌓이고 있는데요.
예, 뮤탈리스크 여섯이고요.
예.
뒤잡히기 시작한 박성준 컨트롤 가요.
아, 계속 아무도 못 쏘고
계속 무너지거든요. 이승훈 선수가 현재까지는 잘 버텼습니다만은 어, 일단은 시스템을
네.
좋았어요.
네.
갖춰주는 게 중요합니다. 히드라, 히드라가 아, 오기 전까지 지상병력이 다시 양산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 수 있을까가 문제네요.
그렇습니다.
히드라.
본진의 캐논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예. 이서 이거를 추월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면 이승훈 선수에게는 위기죠.
예, 그래서 빨리 빨리.
한두다 죽으면 안 돼요. 한두다 죽으면 적당입니다.
아, 예, 지금 빨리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예, 갔어요, 갔어요.
자, probe 도로 넘어가면 되는 이승훈 선수. Probe 출동은 기회가 아닙니까?
야, 뒤쪽에 캐논! 예, 캐논! 그렇죠. 스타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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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mplar archive를 지키는 위치에다가 놔야죠.
아, 그런데.
아, 이게 더 오거든요. 병력이 더 오거든요. 아, 이게, 이게, 이렇게 templar archive 안 지어주면 진짜 답이 없습니다. 이러면 박성준이 이겨요.
야, 박성준,
지원을 썼는데
예.
박성준이 이 승으로 십육 강 가나요? 지금 거의 굳혔거든요. 이게 올인도 아니에요.
그렇죠.
올인도 아니에요. 이게 막혀도, 막혀도 다른 지역에 hatchery도 있고 확장도 있습니다.
예.
이승훈 선수의 스타팅 지역을 밀어붙입니다. 캐논 하나.
물론 이거 뭐 다크템플러에 막혀도 박성준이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예, probe 꽤 많이 잡았거든요.
예.
이거 hatchery, 뭐야, 뭐야, overlord 싹 좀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예.
넘어 들어갔어요. 넘어 들어갔어요.
자, 넘어
아, 이거
넘어 들어갔어요. 넘어
들어갔고
대박.
들어갔어요. 넘어 들어갔어요.
이거 이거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안 했나요? Overlord speed up을 안 했나요?
자, 일단은
안 한 것 같은데요.
만약에 그렇다면은, 어? 야, 근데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 지금 데미지가
네네네네네네.
커요.
데미지 됩니다.
왜냐?
어? 드론 다 죽으면은
가난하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오.
가난하고 강하게, 가난하고 강하게 커져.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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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Overlord 잡았습니다.
수비가 완전 overlord 하나!
아, 됐어요, 됐어요. Speed up이 됐어요.
아니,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여기가 또 잡혀! 야! 드론 두 마리 남았어요. 꽤 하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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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판도는 꽤 하나요? 그래도 기본적으로 박성준 선수가 병력이 많아요.
드론 다섯입니다.
네.
도합 드론 다섯!
병력이, 그게 병력이 많긴 많은데, 말도 안 되는 진짜 역전극 나올 수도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모릅니다.
네. 예.
아직까지는, 예, 병력이 일단 많아서.
예, 일단은 overlord, 예.
잡히면 안 되고, Dark Templar, 아, 저 Corsair를 계속 지금 저 떠다니는 Overlord를 제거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밀려요. 문제고요. 숨었어요.
여기를, 여기를 건너, 여기를 건너 들어와야 되는데, 여기 캐논 맛이거든요.
숨어 있는데요. 야, 저게 자연 바리케이트가 되면서 병력이
야! 박성준의 압승으로 끝날 수 있는 경기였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Dark Templar 하나를 돌려서 대반전에,
가요, 가요.
들어갔네요. 본진에 overlord가 오는데,
없어요. 가서 없고 박성준 어디 신경 쓰고 있습니까?
경고 사인도 안 뜨는데.
아, 여기 Corsair, Corsair를 신경 쓰고 있었으면은 이거 못 발견할 가능성이 높아요.
자, 또다시 썰리고 있는 박성준 선수!
자, 본진. 어?
아, 너무 많이 입는데요.
아,
데미지 너무 많이 입는데요. 이 전, 이 Dark Templar의 데미지만 입지 않았으면 그래도 결국 박성준이 잡을 수 있는 경기였는데,
예.
그러면 probe 갖다 붙이면 되는데 이 병력을 어떻게 막을, 막을 거냐라는 거죠, 지금.
아, 경기 방금으로 한 개만 일단, 일단, 암살하고 있는 뮤탈리스크!
아, 너무 많이, 아, 너무 많이 맞았어요, Mutalisk가.
나만 들어가려고!
자, 아, 아, High Templar, High Templar를 잡아야죠, Templar를 잡아야죠. 아, 아, 야, 그래도, 그래도 잘 막을, 잘 막을 것 같은데요, 이거는?
그런데, 자, 일단 이승훈 선수, 예.
야, 그래도 투신! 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프로토스가 버티기 위주의 경기 운영을 하면요, 그건 또 모른다고 봐요.
어어어. 예.
왜냐? 저그는 지금 단순한 병력 구성밖에 안 나옵니다. 단순한 병력밖에 안 나와요.
그렇죠.
고급 유닛이 못 나온단 말이죠.
탱크가 못 올라갑니다, 아직까지.
예, 다 부딪혀서 뒤쪽에 바리, 자연 바리케이트 뒤에다가 Dragoon으로 버티고 High Templar로 똥 쓰고 이러면은 히드라로 못 뚫거든요.
어?
상대방의 심장부 두 군데 바로 이런데, 이런데, 이런데! 좋아요! 병력 없죠?
자, 일단은 여기를 치고 있는 이승훈 선수.
야, 이거 좋네요!
여기가 진짜 날카로웠는데요.
이거 좋네요!
예.
그렇죠.
이겠습니까?
그렇죠.
상대방, 너, 넥서스가 많아야 상대방의 공격이 분산됩니다.
그렇죠. 우리 저기는 너무 들어오는 걸 막는 또 바리케이트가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저기서 병력 소비시키고 그동안에 위쪽으로 돌아갈 수 있으니까요.
또 찔러, 또 찔러, 또!
예.
그러니까 그러면은 High Templar가 빛을 발하겠죠. 아유, Probe 다 죽겠는데요. 아, 스톰, 예, Templar가 있네요.
어, 예, 스톰이 얘기 없습니다.
예.
Archon 하나만 가도 되죠. Archon 하나만 가도 돼요. 방해력입니다. Mutalisk.
유효하게 물고 늘어지면서 지금 상황을 이렇게까지 만들었습니다.
아, 예, 스톰 빗나갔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high templar는 잡힙니다.
예. 자, Mutalisk는 이제 작별을 고하고, 예.
아, 어, 아, 길목을 막은 거네요. 길목을 잡은 거예요.
어?
아, 이야! 에그로 막아놓고!
야, 이 센스! 만점! 만점! 만점입니다, 이거! 여기 깨버리면!
아, 여기는 깨졌어요. 깨졌습니다. 이거는 뭐, 뒤로 돌아가고 있어요. 박성준 선수의 센스!
바로 저 센스 하나가 엠에스엘 십육 강으로 박성준 선수를 끌어올립니다.
예.
예.
아예 그냥 러프가 돼버렸네요.
예. 들금, 들금 뒤쪽으로 빠져. 여기서 스톰 다 빼먹고, 본진 넥서스 날리고.
여기 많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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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하나, 둘, 셋!
자, 네 명!
자, 스톰!
소리 그대로 떨어지고, 자!
자, 스톰!
야!
네,
대박이긴 한데 모자랐어요.
벽까지 그렇죠, 모자랐어.
모자랐어요. 예, 모자랐어요.
한 방이 모자랐어요. 한 방이, 한 방이 모자랐네요.
모자랐어요.
한 방이.
예.
오!
아하!
경기 내용도 그렇고.
예, 이승훈 선수의 예측 불허의 말썽이 지금 경기를 이렇게 만든 겁니다. 그냥 정상적으로.
아이고!
자, 그러나 그런 반란도 제약 끝난 선수는 없어요.
야,
진짜 대단합니다.
와, 진짜.
정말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뭐 할 수 있다면은 hive spawning pool 다 깨는 게 중요하죠.
일단 먼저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고, 예. High Templar가, 야,
야! 야!
결국엔, 와.
악동입니다. 이렇게 말썽을 부릴 수가 있나요?
끝까지, 끝까지 말 안 들어요, 진짜. 박성준 선수가 넘어 들어옵니다. 울트라 박사들이 쏟아져 내리고 있는 가운데, 일목적 사바퀴를 치고 있는 박성준 선수, 이승훈 선수 저항,
야, 그래도 뚫었어요. 캐논도 그렇게 많았는데 그래도 뚫었어요.
살아남은 박성준 선수.
야, 박성준 진짜 공격성, 공격력은 전투력은 에워 측정 불가.
예.
예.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있네요.
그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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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좀, 아, 여기는 예, 안 되죠.
아, 보세요. 말 안 들어요. 아, 안 돼요.
여기는 안 되죠.
zealot 내려놓고.
예.
아, 홍질러.
자, 포기하지 않네요.
내렸어, 내렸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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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그래도 뭐 일곱 시 쪽 한 마리를 밀었으니까요.
오, 여찬만 뚫고 나오는 겁니까? 여찬만 뚫고 나오는 겁니까?
근데 쌓인 병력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박성준 선수도.
박성준 선수가 이승훈 선수 거친 폭탄을 들고 와서 떨굽니다.
여긴 내주면 안 되는데요, 이승훈 선수. 자, 스톱!
손이 떨어질 시간까지 날아오고 있습니다. 자, 한명만 빼고요.
아, 밀렸어요, 밀렸어요.
상대방 밀립니다.
아, 이 공격. 그러니까 여, 저기를, 이 여기를 살린 상태에서 lurker 제거 슬슬 해가고, 뭐 이랬으면 조금 더 나았을 텐데.
예, 변수가 없어요. 변수가 없는 게 문, 예, 문제예요. 이런 걸 당해도, 당해도 드론 다시 찍으면 돼요.
릴레이 지쳐고 있는 가운데, 자, 또 다시 한번 들이받는 박성준 선수.
든든하게 자리를 지키고, 지키고 있었던 러커까지 다 왔죠?
자원이 깨끗이 말라버렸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이거를 버티고, 와, 이야!
그런데 그 이후로 이십 분, 이십 분 이상 더 하고 있습니다.
찾아다니는 그런 운영하며.
이거 모르나요? 근데 예, 이걸 왜 모른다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스톰을 또 한번 날려버리는 이런 그 이승훈 선수의 센스 있는 플레이. 오늘 이승훈이라는 이름을 팬들에게 확실히 각인시키는 것 같습니다.
나뉘어서 길 끝까지, 야, 끝까지!
진짜 대단하네요.
와,
대규모의 전쟁에서는 자원 많이 먹은 박성준 선수가 확실히 경기를 잡을 것 같습니다.
Defiler까지 중요하네요.
네.
Defiler까지.
예, overlord도 있고 이러면
네. 어, 너무 내성이 많이 생겨서 내
여기 와! 목표를 대각선으로 상대 병력이 올라옵니다.
박성준 선수를 어, 응원하시는 경훈 팬 여러분들께서는 그 깃발 이제 드셔도 될 것 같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그동안의 맹치 발을 풀어주는 박성준 선수의 공격이 끊이지 않고 이어집니다만은.
십육 강 간 것 같거든요. 네.
야, 이거 그리고 이승훈 선수의 함정이 있고
아, 진짜.
야, 두어서 정말 자신에게 보여준 한판 경기를 펼치고 박성준, 이승훈 선수의 표정도 나 정말 할 거 다 했다.
예. 과거의 영광, 투신이라는 별명을 얻어가면서 싸워서 만들어낸 영광이 과거의 영광이라면은 좀 밝은 미래도 자신도 싸워서 그리고 또 이겨서 또.